다 먹을 거야, 여기 이거.
밥 두 개 더 주세요.
이거만 먹으면 맛있는 거 같아. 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?
저희 잘 모르겠습니다.
왜 몰라? 알잖아. 몇 번씩 가봤잖아.
네.
많이 갔던 맛집인데 왜 몰라?
천지식당.
응, 천지식당 갈 거야. 오늘 현슐랭 첫 번째 촬영이고요. 장소는 마포에 있는 천지식당. 명동에서 한 20년 몇십 년 하시다가 마포 오신 지 얼마 안 됐대요. 전라도식 항상 가득 나오는 백반집이고요. 가장 인기 많은 제육볶음이랑 낙지볶음 시켰어요. 오늘 우리 리덕 기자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잘 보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먹자. 김에다가 제육 한 점 넣고 버섯 넣고 간장도 있으니 간장 살짝 찍어서 필요한 설명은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. 왜 맛있는지는. 낙지는 불맛이래요.
잘 먹겠습니다.
이거만 먹으면 맛있는 것 같겠네, 진짜.
음,
첫 촬영이라 진이 빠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봐야죠.
일도 하고.
백반 시키면 그냥 주시는 국이 있는데 매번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음,
그런데 매번 다 맛있어요. 시원하고 깔끔해요.
저번엔 미역국.
저번에 미역국 나왔던 것 같고 늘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되게 좋아. 반찬도 다 맛있습니다. 밑반찬이 다 좋아요. 오늘은 버섯이 나왔네요. 토란에다가 무친 버섯이 나왔고 계란도 있습니다. 반찬 리필되니까 많이 시키시면 돼요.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전 아무래도 오뎅볶음이 제일 제 취향.
아니, 주 메뉴가 있는데 오뎅볶음 얘기하는 거예요?
아, 메인 메뉴는
전에 한번 나랑 저랑 와가지고 백반동에 먹었잖아요. 뭐가 맛있었어요?
저는 제육볶음.
제육볶음이?
제 제일 최애 음식이기도 해요. 저걸 빼놓고 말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저도. 사실 제 소울푸드는 국밥이었는데 여기는 진짜
계란찜도 맛있으니까 계란찜도 좀 먹고 먹어볼게요.
맛있다.
다 먹을 거야, 여기 우리 거.
진짜 맛있는데 언덕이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.
알 사람들 다 알지 않나? 허영만 씨도 소개했던 맛집이고, 최근에 보니까 가수 비도 왔었고,
음,
연예인들 많이 왔던데. 마포 사신다면은 그냥 자주 올만한, 진짜 그냥 점심 먹기 딱 좋은 점심 메뉴로 이만한 게 진짜 어디 있나 싶어. 백반이라는 게 딱 그런 것 같아. 집밥 생각나고 엄마 음식 솜씨 생각날 때 자취하는 친구들한테는 딱 아닌가?
음.
다른 거 화려한 메뉴들이랑 또 다르게 백반은 집밥에 가까워서 사람들이 더 즐겨 찾는 것 같아. 고향의 맛, 어머니의 맛, 이런 맛들.
그래, 이 맛이야.
오늘 어땠어요? 잘 먹었어요?
이렇게 맛있는 백반집을 찾기가 요새 좀 많이 힘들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이런 집이 있다는 거에 되게 저는 행복해요.
뭐가 가장 좋아요?
일단 회사 근처에 있다는 게 정말 좋고요.
맞아요. 회사 근처에 이런 백반집 있는 게 참 좋아요.
그리고 또 남들이 백반 먹고 싶다 하면은 마포역이 제일 먼저 생각날 것 같아요. 식당?
마포에 맛집 되게 많은데 오늘 첫 번째는 백반집 소개해드렸고요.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다양한, 여기 하면 유명한 고기류들 이런 것 있긴 하겠지만 좀 더 다양한 음식들 소개시켜 드렸으면 좋겠어요. 그러려고 노력할 거예요, 우리도. 그리고 저희 우리 유덕 기자는 늘 잘 먹어준대요.
네.
알았죠? 그러면 오늘 인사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장님, 밥 2개 더 주세요.